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여기가 택시. 잠깐만, 지도를 한번 봐요. 아, 여기 택시구나. 오케이. 난 왜 차를 타고?
여기서 이제 그거 구입해가지고
네.
택시 구입하시면 되고, 예.
무슨 택시가 좋아요?
그 여기 여기 이제 구입하시고 그 소유중 가서 택시 이렇게 를 그거 엔터 누르면 돼요.
택시. 소유중. 택시.
구입 먼저 해.
아, 야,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 소나타?
오케이 오케이 됐네.
<laughs> 소나타.
다 할 수 있을 거라.
어, 이백삼십 월급. 택시는 뭐야, 택시. 택시 월급 이백삼십. 아, 계좌로 들어오는구나, 월급이. 월급 지금 이백만 원 받았어. 이제 천만 원 금방 벌겠네. 자, 이게 제가 엔피씨라도 지금 놀아줘야 돼요. 엔피씨라도 나라 놀아, 엔피씨라도 좀 놀아줘야 돼요, 나한테. 제가 총이 있기 때문에 엔피씨들이 저를 두려워할 거예요. 엔피씨는 죽여도 아, 씨, 차가. 아, 어, 씨, 기다려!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장면이죠. 아, 운전 진짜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리, 지졌다리, 지졌다리, 진짜. 어디 갔어? 어? 없어졌는데? 너는! 아이고, 씨. 어디 갔어? 추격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납치를 해요, 납치를. 제 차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했어요. 오졌다리, 오졌다리. 자, 추격전. 어, 씨. 아! 아, 차 퍼졌다. 아이, 차 퍼졌네. 어떡하지? 택시를 일단 호출해봐요. 자, 택시 호출. 어, 기사님 출발했다. 기사님이 오면 택시를 고쳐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와, 짜부가 돼. 와, 이렇게 되기도 하네. 이야, 씨, 곧 터지겠는데? 어, 왔다, 왔다, 왔다. 택시, 택시 왔다. 아까 그분이네.
어, 뭡니까?
아, 차가 이게 퍼져가지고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수리를 못 해가지고 지금.
나 또 해드릴게.
<laughs> 아, 이거 뭐 수리하는 방법 없어요?
아니 이게 편의점에서 이 차량 수리 키트를 사야 돼요.
아, 편의점이 어디예요?
다 고쳤고, 예.
예, 다, 다 고쳤나요? 제 눈에는 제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다 고쳤습니다. 한번 타보세요.
아, 예. 이제 차 안 가는, 차, 차 안 가는데요?
<laughs> 아니, 안 가는.
잠깐만, 야매로, 야매로 이렇게, 잠깐만. 아, 일단 차, 차를, 야, 내려봐. 야, 깜둥이. 니가, 니가 내려봐.
<laughs>
제가, 제가 엔피씨를 좀 죽이는 편이라서.
저 어디서 샀어, 이씨. 돈 없다면서.
총 있죠. 이거 비밀인데, 그, 박스님한테만 내가 알려줄게요. 이제 사람 없을 때, 저기 뭐야, 이 접속자 세 명, 뭐 두 명 이럴 때, 경찰서 아무도 없거든요. 거기 가면 총 많아요.
씨. 잘 가는데?
<laughs> 잘 가요? 어, 난 아까 안 되던데. 편의점 어디에요, 근데? 이게 지금 뭔가 서버가 이상한데? 지금 공중에 떠기, 어이구. 지금 서버가 이상해요. 어이구. 왜 이러지? 타세요. 제, 저기, 모셔다 드릴게요. 지금 여기가 그래픽이 지금 무너져가지고 서버가 불안정하네. 서버가 불안정해. 오, 뭐야? 오, 뭐지? 잠깐만. 왜 이래? 잠깐만. 뭐야 이게? 죽었어? 뭐지? 왜 이래? 내 택시! 내 차 어디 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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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은 곳 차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분 파손 너무 심한데. 잠깐만. 아, 차가 마음에 드는데. 들어갔지? 아, 잠깐만. 아, 들어갔, 들어갔다. 죄송한데, 이 차가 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차문은 꼭 잠그고 다니세요. 야, 이 차, 야, 이 카마라, 카, 카마라 아닌가? 뭐지?
야, 역시 차 문은 항상 잠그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교훈 보니까 뉴비 같아가지고 교훈 삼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차 문은 잠그고 다녀. 안돼, 안돼! 아씨, 좋다. 고쳐야지. 그렇지. 그렇지. 차량 해야지. 어, 좋아, 좋아. 카마라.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카마라 내부가 어떤지. 오, 이야, 내부가 잘 돼 있네. 카마라 내부입니다, 이게. 이야, 카마라 내부. 일단, 오, 느낌 있네, 느낌 있네. 느낌 있네. 느낌 있네. 어, 카마라 느낌 있어. 소리부터 다르잖아. 어, 소리부터 다르. 카마라가 소리부터 다르잖아. 이건 인정해야 돼. 소리 봐, 소리 봐. 오도도도도도 그러잖아. 아, 그렇지. 이게 카마라거든. 오케이, 됐어. 자, 와, 달 뜬 거 봐.
좌회전입니다.
달 뜬 거 봐, 저거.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길이 왜 이래? 잠깐만, 길이 안 보이잖아요. 아, 일단 내리자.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아, 왜 이러지? 아, 경찰 왔구나. 오, 나 지금 죽은 거야?
선생님, 이거 차량 주인 맞으십니까?
서, 서인가요? 자, 이게 지금 서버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손 드세요. 손 드세요. 손, 손, 손 드, 아이고. 아, 아, 아. 아, 잠깐만. <laughs>
어, 경찰한테 총을 들이대시면은 저희가 그 일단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저희 버릇이라 가지고.
일로 갑시다.
잠깐만.
일로 가, 갑시다 일단은.
예.
들어오세요.
아이고, 유리창, 유리창.
에?
어, 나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아닙니다, 아닙니다.
무단발포. 무단발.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
이 서버가, 서버가 이게 지금 맛이 가가지고 그 차가 제 차로 보여가지고 탔는데 제 차가 아니네. 저희 그러면 합의를 봅시다. 합의. 합의를 보죠.
합의를 보실래요?
그렇죠, 그렇죠. 합의를 봐야죠. 그러면 이렇게 하죠. 다음 헤드셋 들고 오면 그때 제가 이게 합의를 보도록 하고, 일단은 어, 집행유예, 집행유예로 가는 걸로 합시다. 헤드셋 들고 오시면 그때 합의를 보는 걸로 하고, 집행유예. 지금 대화가 안 돼서 합의를 못 보겠어요. 집행유예. <laughs> 아니, 아이 그 뭐 지금 대화가 안 되는데 어떻게, 뭐 지금 경찰 아저씨가 이거 뭐 채팅으로 전달하고 있는데 지금 감옥까지 갔다가,
그냥 감옥으로 보내달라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감옥, 감옥 그럼 십 분 하시죠. 십 분. 감옥행 십 분.
십 분이요?
보통 이거 보니까 차량 도난 십 분이던데.
알겠습니다. 사람 도난 십 분이라고요? 근데 사고도 났었지 않나?
사고는 이게, 아니 서버가 불안정해서 난다니까. 사고가 내가 사고가 난 게 아니라 이게 그 아무것도 없어진다니까.
할게요. 그러면은
아, 이거를 내가 스샷을 찍어가지고 저기를 저기 저기 디스코드에다가 해야 되는데. 자, 일단 가시죠. 십 분. <laughs>
아, 십 분
십 분. 자, 아,
갑시다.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
자, 십 분.
경찰 리-, 리포트에다가 올릴게요.
예. 근데 경찰은 지금 혼자, 혼자 있는 거예요? 지금 온라인?
어, 한 분 있었는데 점심 드시러 가, 가시고 지금 저, 저밖에 없어요.
아, 가셨구나. 아, 지금 마피아 그러면 있으면 이거 큰일 나겠네. 그죠? 제가 만약 총을 든다 이러면 이제, 아, 못 드네. 손이 묶여가지고. 저기 빨리 이거 감금 하시죠. 어, 누가 때리는 것 같은데? 지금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잠깐만, 지금 저분 폭력하셨는데?
아, 그 실수로 때렸어요. 실수로.
시, 아, 실수! 아니, 사람을 쳤는데 실수가 어디 있어요, 실수가. 사,
아니, 그 키를
에? 아, 나는 뭐 서버 그거.
잘못 눌러가지고 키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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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풀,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일단 풀, 풀어주세요. 합의, 합의 봐야 되겠어요. 저 키를 잘못 누르도. 아, 나도 그거 뭐야, 총 쏠 때, 아이, 그거 방아쇠를 잘못.
그러면 제가 십만 원 드릴게요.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아이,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잘못 때렸으니까 내, 내가 모르고, 아, 실수로 이거 방아쇠 달려갖고 사람 죽임. 일단 풀어줘봐요, 이거. 풀어줘봐요.
플러스요.
풀어, 풀었죠. 자, 안, 안, 안 풀, 안 풀렸는데?
네.
어, 수갑은 풀면 안 돼요, 아직까지.
수갑을 풀어줘봐요. 왜요? 아니, 지금 구타를 당했는데 지금 과잉진압, 과잉진압.
도망치면,
구타를 당했는데. 자, 제가 지금 총을 들고 있어요. 총을 들고 있다가 모르고, 모르고 피스톤을 당겼어, 실수로.
네네.
<laughs> 이 사람 죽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laughs> 과잉진압. 합의, 합의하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합의, 합의.
진압이라고요? 아, 그러면은,
과잉진압. 구타를 당했는데, 아, 제가 지금 차량, 차량,
아, 이게, 이게 구- 구타라고요?
방금 아까 툭툭 맞았는데.
다른 분들은 그냥 이거 실수로 치면 그냥 넘어가는데.
저도 아까 차 그 실수로, 실수로 차 잘못 탔는 건데, F를 내 차 탄다고 F를 눌렀는데 그 차를 탄 거예요.
원래 이- 이거,
실수, 실수, 나도. 그러니까
아,
제가, 제가 별명이 곽한구입니다. 곽한구. 곽한구 알아요? 곽한구?
곽항, 그, 차, 차, 차도둑 아니에요?
<laughs> 예, 제가 별명이 곽한구입니다. 곽한구. 제가 좋은 차만 보면 이 돈은 없고 이제 좋은 차만 보면 사실 아까 다마스도 저 엔피씨 거 뺏은 겁니다.
아, 어, 일단은, 하, 사고랑, 사고랑 났으니까 그러면은, 감옥으로 갈래요?
일단 십 분, 십 분, 십 분, 십 분 가 있겠습니다.
아니면은 이거,
십 분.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십 분 가실래요, 그러면은?
예, 십 분, 십 분 가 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잠시만요.
자, 벽 보고 반성하고 있겠습니다. 십 분 동안. 자,
십 분, 여기서 십 분이 아니고요.
예.
그, 그, 뭐나, 뭐더라? 저쪽 그, 저기, 그 뭐더라?
현실 세계 십 분.
현실 십 분 안, 네네네. 그, 그거 십 분이랑, 아, 그거 십 분, 아, 네네네.
예.
그, 그, 온라인 스케줄에 타로 그거, 감옥에서 십 분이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차량 훔치시고, 오십만 원에 구금 오 분인데,
어, 잠깐만, 지금 좀, 좀, 좀 풀어줘봐, 이제 지금. 아,
총기랑 위협 준 거랑요. 협박, 협박 삼십만 원에 구금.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는 그 아까 맞았는데, 그러면, 그 과잉,
네네네. 아니, 그거는, 실수로 때린 건데 그러면 그것도 합의를 볼까요?
아이, 나도 그, 그 누가 때렸어요 아까?
그럼 그것도. 네?
아까 누가 때렸어요? 아, 누가
아까 제가 뭐로 때,
때리셨죠? 그 경찰이 과잉 진압이고 지금 녹화 다 했다니까 여기. 경찰이 막 그 과잉 진압하고 때려 때리고 이러고 실수다 그러고 나는 저거 뭐야 저, 저 저분 저분 빨리 보내고 살짝 풀어주세요. 우리 그렇게 쇼부 봅시다. 어떻습니까?
어,
구금하고 저분 가시면 살짝 풀어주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
저분 가시면요? 근데 그- 저분 이제
들리시나? 안 들리시 안 들리실걸요? 다 안 들린다, 안 들려. 그러니까 저분 빨리 보내고 저분 지금 <laughs> 헤드셋이 없기 때문에 이 대화가 안 돼. 저- 저분을 빨리 보내고 저 살짝 빼주세요. 네.
근무 나태로다가 제가 경고 먹을 것 같은데 전에 저도 여기 깜방 갔다 왔거든요. 경찰이.
<laughs> 아니 경찰이 금방 불 악질 경찰이네. 아, 이런 사람한테 지금 잡혀 있단 말이야 지금 내가 그 두드려 맞고 경찰한테 과잉 과잉 진압 당하고 지금 <laughs> 내가 에?
아, 이상한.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내가 어? 너 서장 어? 너 서장 지티에이 살지? 어? 내가 어제 어? 지티에이 하고 어, 저거 봐, 또, 또 이거 서버가 불안정해갖고 의자가 없어졌어 지금. 아, 나타났다 사라졌다. 자,
어, 일단은 어, 집행유예 하시기로
집행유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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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했으니까 일단은 십 분 보낼게요. 그러면은 십 분 보내고
벽 보고 반성하고 있을게요.
십 분 보내고 잠시만요.
벽 보고. 벽 보고 반성하고 있을게요. 근데 이게 뉴비인데, 예,
벽 보고 하는 게 아니고 그 감, 감옥 어?
저 사, 저 사람이,
총기로 위협 준 거랑 차량 도주 사고 십 분이라고요?
예, 십 분.
들리시는 것 같은데요? 음.
아, 들려요? 아, 들리시구나. 아, 집행유예 하시죠. 십 분 보내고.
아, 아, 그러면 님이 해보실래요, 그러면은?
아니! 이 판사를 될 거야, 판사를.
저,
저, 저희, 아, 법대로, 법대로 합시다.
판, 판사 없는?
나 변호사 불러줘요. 아, 나 안 되겠네. 나, 나와봐요, 이제.
잠시만요, 경찰, 경찰이고, 경찰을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분이, 이, 이분이, 이분이 문을 막고 있어.
딴 분?
아, <laughs> 못 나가게. 자, 자, 법대로, 내 지금 법대로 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지금 다리 쩔뚝쩔뚝거리는 거 보이죠, 지금? 과잉 진압, 이거, 이거 봐, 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자, 여기 봐요.
네, 네.
자, 자, 두, 두 분 다 똑바로 봐세요. 제 지금 걷는 게 쩔뚝쩔뚝거려요, 안 그래요?
거려요, 거려요.
그죠?
거려요.
쩔뚝쩔뚝거리죠? 이게 지금 경찰 과잉 진압 때문에 이렇게 된다. 지금 불구가 됐다고, 불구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쩔뚝쩔뚝거린다니까, 지금?
어, 아, 이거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나는, 저분은 차를 도난당했지만, 나는 이제 평생 불구로 살아야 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도망치시는 것 같은데요, 살짝?
에? 이거 봐, 이거.
살짝 도망치시는 것 같은데요?
이거 봐, 이거. 아니, 지금 재단이, 아!
도망치잖아요! 안 돼요!
아! 이 과잉 진압이라니까, 지금.
<laughs> 도망치지, 도망치지 마세요.
아니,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나 지금, 내가 지금 택, 잠깐만, 잠깐만.
도망치지 마세요. 도망치지 마세요.
내가 지금 택시 운전 지금 자꾸 호출 오는데, 지금 그 택시 돈을 벌어야지. 알겠어요. 그러면 합의금, 합의합시다, 합의금.
아, 수감, 아, 일단 이
아니, 아니, 하, 합의금으로 합의를 하자고. 잠깐만. 내가 지금 쩔뚝쩔뚝거리잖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뛰는 거, 뛰는 것도 이거 봐.
합의를 보자는데요.
뛰는 것도 이거 쩔뚝쩔뚝거려.
어, 어,
이거 봐요. 자, 합의 봅시다.
도망치, 도망까지신다고요?
합의, 합의 봐요, 합의. 아니, 도망 아니고 쩔뚝거리는 거 보여줘.
합의 보세요.
아니, 이분은 지금 너무 과하네. 지금 쩔뚝거리는 걸 보여주잖아, 쩔뚝거리는 거. 저 봐요, 이거. 이거 봐. 도망가는 게 아니고 쩔뚝거리. 쩔뚝거리잖아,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쩔뚝거리잖아, 지금. 어? 아니, 자, 예를 들어서, 잠깐만 기다려봐요. 이게 상황 설명을.
도망가지 마시고.
아니, 상황 설명을 하려고.
도망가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서 지금 경찰관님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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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서, 서 보세요. 제 차가 여기 있어요. 제 차가. 제 차가 여기 있고, 경찰관님 제 차예요.
네네.
여기 이제 저 제이, 제이님 차예요. 제이님. 에, 뭐, 뭐, 그러면 내가 한 요쯤에 있다가, 요쯤에 있다가 내 차를 타려고 F를 눌러요.
네네.
F를 눌렀더니 내 차는 안 타고 이걸 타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안 열리네. 아니, 아니 저분이, 자, 자 봐요. 어? 아.
잠겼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잠궈놔야 되잖아.
제 차니까.
내렸으면. 아, 이게 상식 아니에요, 상식? 이렇게 안 잠궈놓고 지금 토, 차 도난 당했다고 하면 어떡해. 그죠? 상식이 상식.
그죠? 내, 내 차는 여기 있는데 한 요, 어중간하게 서 있다가 F를 눌렀더니 일, 일, 이 차를 탄 거야. 이게 실수라는 거지, 실수.
그러니까.
실수. 그러니까 변호사 불러줘요, 변호사.
근데 왜
변호사.
변호사 부르라고요?
예, 변호사 불러. 이게 지금.
변호사 지금 전부 다 그거 학교 가시고 출근하시고 전부 다
<laughs> 아니, 변호사가 왜 학교를 가?
하시는
변호사가, 변호사가 왜 학교를 가냐고! 지금.
학생일 수도 있잖아요, 혹시.
아, 그렇죠. 아, 이게 참 리얼리티가 떨어지네.
변호사 지망생.
변호사 지망생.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음,
합의, 합의를 보시죠. 제가 지금 돈은 많이 없고 지금 택시 운전을 해서 지금 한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어떻습니까?
하위
오백만 원. 많이 썼다 진짜. 오백. 아, 그렇죠. 지금 여기 없고 저기 현금 찾는 데 가야 돼요.
오백 달라고요.
현금 찾는 데. 아까 죽어가지고.
현금 사는 데 가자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
예, 예, 차, 차로 좀 태워주세요. 어, 거기 하, 합의금 딱 공까지.
그러면은 일단
음. 제가 일단 합의를 보고, 예, 예, 타시죠.
아 타세요.
아, 왜 자, 자꾸 짱 갔다가, 아니, 이지매네, 이지매. 짱 가놓고 차 타라고 그러고. 아니, 차를 왜 짱, 차를 열어줘야 타죠. 아니, 자기 차도 못 열어, 어떡해. 어, 오케이. 자, 아니, 차 좀,
타세요, 타, 타, 타. 어, 뭐야?
아니, 안, 아, 됐다, 됐다.
됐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경찰차, 경찰차, 잠깐만, 아니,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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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하지 마, 출발하지 마.
아,
일단, 일단 잠깐 내려봐. 셋 다 내려봐. 셋 다 내려봐. 셋 다 내려봐.
님도 내려요.
지금, 지금 경찰차를 부신, 부신 것 같은데?
경찰차를, 경찰차를 우선.
잠깐만, 잠깐만요. 이분이 지금, 이분이 지금, 이게 지금 공, 공권력에 대항, 일단 총, 총부터 드세요. 경찰 아저씨. 경, 아니, 경찰 학생. 총, 총부터 들고, 총, 총부터 들고, 지금 공권력에, 공권, 아, 저, 아, 그러니까 저, 전 내리, 전 내리고.
<laughs> 아니, 총, 아, 하지 마요. 내려요, 총. 내려요, 총. 총 내려요, 총 내려요.
지금 공, 이분이 지금 공, 공권력에 대항을 했기 때문에 이거 큰, 자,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 이게.
자, 이분은 경찰 기물을 파손과 공권력에 대한 도전, 그리고 경찰 아저씨는 저를 저 장애인으로 만들었어요. 구타를 그죠? 보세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얽혀 있어 지금. 그러니까 다 그냥 쌤쌤 합시다. 쌤쌤 없는 없던 일.
쌤쌤하자고요?
예. 자, 저, 이분은 지금 보면 아, 야, 그럼 그러면 저 경찰차 파손이니까 징역 한 시간이니까 일단 그러면 저는 오백만 원 드릴 테니까 징역 한 시간 해주세요.
쌤쌤하자고요, 갑자기? 보니까 실수 같아요, 이거는. 왜냐면 저, 저도, 저도 이, 이거 살 탈 때요. 깨고 탔거든요, 모르고. 그래가지고 이분도 실수하신 것 같아요.
아, 아니, 아니 본인이 구타하고 이분 차 깬 거는 실수고 나는 나만 왜 자꾸 그 실수가 아니고. 아, 그 합의를 할 건데, 합의를 할 건데, 합의를 할 건데 잘 들어보세요. 지금 그 경찰관님 이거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럼 일단 오백만 원 합의하러 갑시다. 아, 안 되겠다.
음.
법, 법을 법을 똑바로 세워야지. 경찰 아저씨는 아 경찰 학생은 이제 차 부순 거에 대해서는 그냥 봐주겠다. 그죠?
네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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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잖아요. 그죠? 예. 실수니까 봐주겠다.
네.
그리고 이분은 제가 실수가 아니니까 오백만 원을 받겠다.
오.
그죠?
네, 그런 것 같은데요.
그죠? 그리고 저도 과잉 진압 폭행은 이게 천만 원에 합의를 보겠다. 그런 지금 입장이잖아요.
네.
그죠? 예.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자, 그렇게, 그렇게 하시죠.
일단은, 알겠습니다, 그럼.
예. 제가 오, 남는 돈 오백만 원으로 저기 목, 목발, 그 의, 의수라고 하죠. 의수. 의족, 의족, 의족. 의족 사갖고 달고 다닐 테니까.
네, 네네. 의주, 의주.
전 평생 그렇게 살 테니까 일단 그렇게.
이거, 이분이요?
저, 저한테 줘야지, 저한테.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예.
그러니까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네. 이걸로 합의 보세요.
아이고, 그렇죠, 그렇죠. 합의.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제이, 제이님. <clears throat> 아이고. 제가 오십만 원 주기로 했었나요? 아, 오백이요? 오백 원이요?
오백일곱 개인가? 아니! 오백만 원.
아, 오백만 원. 자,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드렸습니다. 아이고, 참. 차, 차량 자, 조심하시고, 어, 차 내리면 꼭 잠그고 그렇게 다니세요. 그 차 좋은 거 타시는 분이 말이야. 하여튼 감사합니다. 충성. 들어가세요. 충성, 충성.
충성.